안녕하세요 형님들, 잡기왕입니다. 오늘은 2월 마지막 주 업데이트 소식에 대해서 전해드릴 건데요. 공지사항이 떴는데, 자, 보시면 3월달에 리니지2m 서버 이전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. 어떻게 한다 이런 자세한 내용은 아니고, 이 앞전에도 업데이트에 나왔던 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제 3월달에 서버 이전이 있으니까 2020년 3월에 새로운 연대기의 시작, 리니지2m 서버 이전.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또 공지사항을 통해서 안내될 예정이라고 하네요. 그리고 마지막 주 업데이트 소식 좀 더 보기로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2020년 2월 26일 마지막 주 정기점검 후부터 이벤트가 시작되는데요. 이벤트 이름은 신규 이벤트 100일 전야제, 100일 축하 축하 이벤트라고 하네요. 자, 이벤트 내용은 일단은 우편으로 매일 혜택은 100만원대씩이나 보상 아이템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1일차부터 7일차까지 순간이동 주문서하고 사이아의 숨결 10개씩 각각 지급하고 있네요. 자, 신규 이벤트 100일의 정령 이벤트가 시작됩니다. 아덴월드 전 지역에서 사냥하면은 이제 정령의 기운이라는 아이템을 획득하고, 이거는 매번 하던 이벤트라 똑같이 이렇게 진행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이벤트 아이템 100개짜리로 반짝이는 정령의 상자, 이거를 매일 2회씩 교환할 수 있는데, 이 상자를 열면은 결정체하고 생명의 돌, 얼어붙은 결정체 이런 식으로 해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네요. 자, 그리고 신규 정령각인이 추가됩니다. 이게 눈여겨봐야 되는 게 투지의 정령각인 효과는 정령탄 사용과 무관하게 적용됩니다. 그러니까 패시브식으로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. 보시면은 1단계부터 2단계에서 10단계까지 나와 있는데, 명중부터 모든 데미지, 무기 데미지 증폭, 스킬 데미지 증폭, 스턴 적중까지, 와, 이것도 엄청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모 서버에 전 서버 1등 하시는 분들은 벌써 정령 각인을 10단계까지 다 찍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마 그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, 이것도 아마 결정체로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예상이. 자, 그리고 이제 다이아로 할 수 있는 패키지 아이템이 추가됐는데요. 과금러들을 위한 패키지 같고요.
이 기간제 이벤트 컬렉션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영구 컬렉션이 아니고 한 2달 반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컬렉션이라 몇천 다이아씩 투자하기는 좀 아까울 것 같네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탈리스만 상자를 사용해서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나오고요. 전설 아이템부터 그냥 패스하겠습니다. 이거는 뭐 우리랑 필요 없는 거니까. 자, 그리고 개선된 사항을 보면은 미스릴 화살을 이제 자파상인한테서 구매할 수 있게 됐네요. 그 다음에 기란성 마을에 대련장이 추가되었고, 반가운 소식인데 격전의 섬 던전이 50레벨 지역이 추가됐대요. 50레벨 지역은 기존에 뭐 얼어붙은 섬처럼 그런 식으로 좀 경험치를 많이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발렌타인데이 이벤트가 종료되고 빛나는 영웅전설 이벤트도 종료가 된답니다. 얼어붙은 사원 이벤트도 종료되고. 네, 여기까지가 업데이트 되는 내용 전부를 읽어드렸고요. 뭐 업데이트 내용은 크게 뭐 눈여겨볼 만한 건 없는 것 같고요. 기존에 하던 식의 이벤트가 또 반복되고 과금러들 또 스펙업 하는 장이 되겠죠. 또 다이아 또 빨아먹고, 저희는 그냥 열심히 사냥해서 기존처럼 퀘스트 아이템으로 아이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3월 달에 나오는 서버 이전 과연 어떤 식으로 될지는 모르겠는데, 아마도 일단은 숫자들을 통합하는 그런 서버 이전식으로 진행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. 뭐 본인이 원하는 서버로 이전하겠다 이런 건 안 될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좀 비활성화된 서버들을 유저들을 묶어서 이렇게 하나의 서버로 만드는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. 벌써 지금 제가 느낀 건데 기존에 아이템이 하나도 안 팔렸는데 오늘 갑자기 지금 시간이 한 11시 13분인데 아까 10시서부터 아이템이 막 팔려나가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마 이 이벤트 공지 뜨자마자 이제 서버 이전 되면은 아이템 가격이 상승할 걸 노리고 지금 아이템을 좀 사재기 하시는 분들이 벌써부터 있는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뭐 하루 벌어서 하루 먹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뭐 사재기할 다이아도 없고요. 열심히 또 사냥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니까요. 업데이트 내용 잘 보시고 서버 이전도 준비하시고요. 또 한 주간 열심히 사냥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걸 약속드리고요. 이만 가보겠습니다. 형님들 즐린하세요.